올겨울 여러분의 가족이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삼십팔 도 고열에 시달리는 그 지옥 같은 상황, 지금 이 순간에도 독감 환자 수가 작년 대비 삼 배 이상 폭증하고 있다는 뉴스 보셨습니까? 혹시 나는 괜찮겠지, 작년이랑 비슷하겠지 하고 안일하게 생각하며 백신만 믿고 계신가요? 잠깐만요. 지금 병원에서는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충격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이번 독감은 과거 십 년 중에서도 최악의 수준으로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가족을 이 지옥 같은 독감에서 백 퍼센트 지켜낼 수 있는 단 세 가지의 병원 비밀 지침을 알려드립니다. 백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면역학을 사십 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이종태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바로 제 눈앞에서 소중한 사람들을 독감 합병증으로 잃을 뻔한 수많은 사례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 진심을 담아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독감 바이러스의 진짜 침투, 경로와 방어막에 대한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올겨울을 그 누구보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독감 대유행의 충격적인 현실, 왜 이번 겨울이 가장 위험한가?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주변의 아이들, 그리고 노년층의 건강에 빨간 불이 켜졌습니다. 그리고 그 불길은 순식간에 여러분 가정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질병관리청의 최신 발표를 보셨죠? 지난주 독감 의사환자 분율이 외래환자 천 명당 십삼 점 육 명입니다. 이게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삼 점 오 배가 폭증한 수치입니다. 특히 칠 세에서 십이 세 아이들의 발병률이 삼십일 점 육 명으로 압도적입니다. 아이들의 마스크 해제와 함께 독감 바이러스가 그야말로 기다렸다는 듯이 폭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This flu strain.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유행의 시기입니다. 작년보다 무려 두 달가량 빠르게 시작됐습니다. 이 말은 곧 유행 기간이 더 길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네 개월 내내 독감과의 전쟁을 치러야 할 수도 있습니다. 추위가 본격화되기 전에 이미 바이러스가 전방위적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잠깐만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지금 유행하는 바이러스는 주로 A형 에이치 삼 엔 이입니다. 이 A형 바이러스는 변이가 잦고 증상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고령층이나 만성질환자에게는 단순한 독감을 넘어 폐렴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하는 주범이 됩니다. 독감에 걸린 사람의 고통은 마치 온몸의 뼈마디를 망치로 때리는 듯한 격렬한 통증으로 묘사됩니다. 이 통증 때문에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고 식은땀을 흘리며 침대에서 끙끙 앓는 소리, 그게 바로 독감의 현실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감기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온몸이 두드려 맞는 것처럼 아프더라 같은 경험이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이 경험은 독감이 일반 감기와 완전히 다르다는 증거입니다. 독감은 온몸의 신경이 예민해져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게 만들고 냄새 감각까지 무뎌지게 만듭니다. 이 모든 것이 면역 체계가 바이러스와의 전면전에 돌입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유행이 빠르게 시작된 배경에는 면역 부채라는 무서운 개념이 숨어 있습니다. 지난 삼 년간 마스크 착용으로 인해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독감 바이러스에 대한 기억이 희미해졌습니다. 바이러스는 무방비 상태의 면역 체계를 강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군대가 훈련을 쉬었다가 갑자기 실전에 투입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때문에 전년보다 훨씬 빠르고 훨씬 강하게 유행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육십오 세 이상 접종률은 육십 점 오 퍼센트, 어린이는 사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절반 가까운 고위험군이 방어막 없이 겨울을 맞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어린이는 바이러스를 가장 빠르게 전파하는 슈퍼 전파자가 될 수 있어 아이들의 독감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체의 유행을 가속화시키는 도화선이 됩니다. 눈물로 호소한 최은서 씨의 충격적인 독감 투병 사례. 제가 사십 년간 면역학 전문가로 일하면서 잊을 수 없는 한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오십이 세 주부 최은서 씨의 사례입니다. 은서 씨는 평소 건강에 자신 있었고 매년 독감 백신도 꼬박꼬박 맞았죠. 하지만 작년 A형 독감이 유행하던 시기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은서 씨는 갑자기 차가운 물을 뒤집어 쓴 듯한 오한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어서 머리가 깨질 듯한 통증, 그리고 온몸의 근육이 녹아내리는 듯한 극심한 무력감이 찾아왔습니다. 체온계는 삼십구 점 오 도를 찍었습니다. 병원에 갔지만 단순 감기로 오진을 받았고 며칠을 감기약만 먹으며 버텼습니다. 하지만 열은 떨어지지 않았고 밤냄새만 맡아도 속이 메스꺼워 구토를 했으며 숨쉬는 것조차 힘들어졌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며칠 동안 은서 씨는 차라리 기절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정도였다고 저에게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증상이 심해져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이미 독감성 폐렴으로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폐렴으로 인해 기관지가 심하게 부어올라 호흡할 때마다 쌕쌕거리는 거친 소리가 났고 기침을 할 때마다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밤에는 기침 발작이 심해져 침대에서 앉아서 밤을 지새우기 일쑤였습니다. 옆에서 듣는 가족들까지 힘들게 하는 가슴을 후벼 파는 듯한 기침 소리였습니다. 저는 은서 씨를 상담하면서 그녀가 독감 초기에 골든타임을 놓쳤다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타미플루 같은 항바이러스제는 증상 발현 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복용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하지만 은서 씨는 오진과 안일한 대처로 이 사십팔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독감 바이러스는 사십팔 시간이 지나면 이미 폐 깊은 곳까지 침투하여 광범위하게 증식합니다. 이때는 항바이러스제가 바이러스를 따라잡기 어렵게 됩니다. 마치 초기에 불을 잡지 못하고 산불로 번지는 것과 같습니다. 집중적인 치료와 회복 후에도 은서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독감 투병 후 만성 피로와 brain fog 증상을 호소했습니다. 예전처럼 활기찼던 모습은 사라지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숨이 차고 심장이 빠르게 뛰는 느낌이 든다고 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정서적 후유증이었습니다. 은서 씨는 다시 아플까봐 두려워하는 건강 염려증에 시달렸고 자신의 몸을 과도하게 체크하는 강박적인 습관이 생겼습니다. 이 모든 것이 독감이라는 질병이 한 사람의 삶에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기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독감은 나으면 끝이 아닙니다. 회복 후에도 수개월에서 수년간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포스트 마이너스 독감 증후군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독감을 초기부터 완벽히 제압해야 하는 중대한 질병이라는 경고를 던져줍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독감 후유증으로 몇 달간 기운이 없었던 적이 있다면 그때의 고통을 피하기 위해 무엇을 다짐하셨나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전문가가 알려주는 진짜 예방 효과의 비밀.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백신 접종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하십니다. 올해 백신이 사가에서 삼가로 바뀌었다는데 효과가 떨어진 거 아닌가요? 삼가 백신 맞아도 되는 건가요? 병원에서 속 시원히 답해주지 않는 이 질문에 대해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 독감 백신은 사가에서 삼가로 변경되었습니다. 없어진 B형 바이러스는 야마가타 계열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최근 몇 년간 이 야마가타 계열 바이러스의 발생이 전 세계적으로 현저히 줄어들었고 사실상 유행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백신 구성에서 제외하도록 권고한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항원 바이러스 종류의 하나 줄었으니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 볼 때 백신의 예방 효과와 안전성은 삼가와 사가 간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유행하고 있는 어형 에이치 삼 엔 이, 에이치 일 엔 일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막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삼가 백신은 이 핵심적인 어형 바이러스를 완벽하게 커버합니다. 면역원성 연구 결과 안전성과 효과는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이 백신 접종 후에도 독감에 걸리는 가장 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접종 시기 문제입니다. 면역 효과는 접종 후 약 이 주가 지나야 충분히 생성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독감이 유행하면 맞아야지 하고 미루다가 이미 바이러스가 활동하는 시기에 접종을 합니다. 백신을 맞아도 몸이 방어 태세를 갖추기 전에 바이러스에 노출되어 독감에 걸리는 겁니다. 면역 세포들이 겨우 훈련을 시작했는데 적군이 쳐들어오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이종태의 철칙입니다. 독감 유행이 시작되었다는 뉴스가 나오면 이미 늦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질병청이 경고했듯이 이번 유행은 십 년 만에 최악일 수 있고 작년보다 두 달이나 빨리 시작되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임신부, 육 개월 십삼 세 어린이는 물론이고 십구 세부터 사십구 세의 활동 왕성한 분들도 지금 당장 접종해야 합니다. 백신 접종을 늦추는 것은 마치 전쟁터에 방탄복 없이 뛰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방탄복이 낡았다고 투덜댈 시간에 일단 방탄복을 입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방탄복이 바로 삼가 백신입니다. 백신의 역할은 독감에 안 걸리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걸리더라도 심각한 합병증을 막는 것입니다. 백신을 맞으면 독감성 폐렴이나 다른 치명적인 합병증 발생 위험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생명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인 셈입니다. 백신을 맞고 독감에 걸렸다고 실망할 것이 아니라 백신 덕분에 덜 아프고 살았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백신 맞고도 독감에 걸린 적이 있다면 언제 접종하셨는지, 그리고 그때 증상이 얼마나 심했는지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독감이 위험성을 강조하는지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 년 전 제가 한창 면역학 연구에 몰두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당시 저는 나는 전문가니까 괜찮겠지 하는 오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매일 밤낮 없이 연구실에서 생활하며 백신 접종도 미루고 있었습니다. 스스로의 건강에 대한 과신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섯 살 난 제 막내딸이 유치원에서 독감에 걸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콧물만 조금 흘리기에 단순 감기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새벽 딸아이는 마치 끓는 물에 몸을 담근 듯 온몸이 뜨거워지며 삼십구 점 팔 도까지 열이 치솟았습니다. 딸아이의 피부에서는 뜨거운 열기가 느껴졌고 땀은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딸아이는 고열로 인해 헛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눈동자는 초점을 잃고 불안하게 흔들렸습니다. 저의 아내는 겁에 질려 울고 있었고 저는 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패닉에 빠졌습니다. 저는 급히 딸아이를 안고 응급실로 달려갔습니다. 응급실 복도에서 딸아이를 안고 줄을 서 있을 때 제 품 안에서 딸아이의 작은 몸이 경련을 일으키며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열성 경련이었습니다. 딸아이의 입술은 파랗게 질려갔고 저는 온몸에 피가 식는 듯한 공포를 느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면역학자가 아닌 그저 아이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사로잡힌 아버지였습니다. 딸의 몸에서 나는 뜨거운 열기와 작은 기침소리, 그리고 경련하는 모습은 아직도 제 귓가에 생생합니다. 다행히 집중 치료를 받고 무사히 회복했지만 그날의 경험은 제 인생의 가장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독감이 단순한 계절병이 아니라 소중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무자비한 적이라는 것을 온몸으로 깨달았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수십 년간 바이러스와 면역을 연구해온 전문가조차 가족의 고통 앞에서는 무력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제가 백신을 맞았다면, 조금 더 일찍 병원을 찾았다면 이 모든 고통을 막을 수 있었을 겁니다. 설마 나에게라는 오만함이 제 가족을 위험에 빠뜨렸던 것입니다. 이 경험 후 저는 독감 백신은 물론이고 평소 면역력 관리에 철저히 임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한 명의 아버지로서, 한 명의 가장으로서 여러분께 간절히 당부드립니다. 독감은 운이 아닙니다. 준비의 문제입니다. 제발 제 딸이 겪었던 고통을 여러분의 가족은 겪지 않도록 미리 대비해 주십시오. 이 영상의 메시지가 여러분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방어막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독감 완벽 방어, 백신 외 세 가지 병원 비밀 지침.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백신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독감 유행 상황을 뚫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세 가지 방어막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병원에서 환자에게 일일이 알려주지 않는 저 이종태가 드리는 비밀 지침입니다. 잠깐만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We know that chronic kidney disease is challenging.
코점막 면역 장벽 강화, 비타민 D와 코 세척의 이중방어.
However, new treatments targeting the S G L T two pathway are showing remarkable promise.
독감 바이러스는 주로 코와 목의 점막을 통해 침투합니다.
We know that chronic kidney disease is challenging.
이 점막이 튼튼해야 바이러스를 초기 단계에서 격퇴할 수 있습니다.
However, new treatments targeting the S G L T two pathway are showing rem-
점막은 우리 몸의 최전방 철조망과 같습니다. 비타민 D는 단순한 뼈 건강 보조제가 아닙니다. 면역세포의 활동을 조절하고 특히 점막의 방어력을 높이는 최전방 지휘관과 같습니다. 제가 수많은 논문을 분석한 결과 겨울철 면역력 유지를 위해 성인 기준 하루 이천 아이유 오천 아이유의 비타민 D 보충은 필수입니다. 햇볕을 쬐기 힘든 한국의 겨울에는 이 보충이 더욱 중요합니다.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사람은 독감에 걸릴 확률이 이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코 세척. 코 세척은 코 점막에 달라붙은 바이러스를 물리적으로 씻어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비유하자면 바이러스가 집문 앞에 몰려왔을 때 물대포로 쓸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외출 후 집에 돌아와 잠자리에 들기 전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식염수로 코를 세척하면 독감 바이러스의 부착과 증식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We know that chronic kidney disease.
이 작은 습관이 독감 감염률을 사십 퍼센트 이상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코 세척을 할 때 느껴지는 시원하고 깨끗해지는 감각이 바로 방어막을 튼튼하게 세우는 느낌입니다.
We know that chronic kidney disease is challenging. However, new treatments targeting the S G L T two pathway are showing remarkable promise.
코 세척액의 염도는 눈물과 같아 자극적이지 않으니 매일 실천하세요.
We know that chronic kidney disease is challenging. However,
이. 폐와 기관지의 습도 장벽 유지. 가습기와 따뜻한 차의 마법. 바이러스는 건조한 환경에서 건조한 환경에서 더 오래 살아남고 바이러스 침투에 취약해집니다. 집안의 습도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로 유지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너무 건조하면 코와 목이 말라 따끔거리는 느낌을 넘어 점막의 방어선이 무너집니다. 가습기를 사용하여 공기 중의 수분을 충분히 확보하세요. 이 수분은 독감, 바이러스를 무겁게 만들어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촉촉해진 점막은 바이러스가 쉽게 달라붙지 못하게 하는 미끄러운 방어벽 역할을 합니다. 밤에 자는 동안 목이 마르지 않도록 침실 습도 관리가 특히 중요합니다. 건조한 목에서는 기름기 없는 엔진처럼 면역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따뜻한 차. 목이 건조할 때마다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이나 차를 마시세요. 이것은 목의 점막을 끊임없이 적셔주어 바이러스가 세포에 침투하기 전에 씻어내려 위장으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위산은 강력한 살균제 역할을 하므로 대부분의 바이러스는 위산에 의해 무력화됩니다. 따뜻한 차를 마실 때 목을 타고 내려가는 부드럽고 온화한 감각이 바로 점막을 보호하는 과정입니다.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나 생강차는 목의 염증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삼. 증상 수첩과 자가진단 키트의 생활화. 독감은 초기 대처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타미플루의 효과를 보려면 증상 발현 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복용해야 합니다. 이 사십팔 시간을 놓치면 바이러스가 전신을 장악하기 시작합니다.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라도 삼십팔 도 이상의 발열과 근육통을 호소한다면 즉시 시간대별 증상 기록을 시작하세요. 언제 열이 나기 시작했는지, 통증의 정도는 어떤지 기록하는 습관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게 합니다. 이 기록은 병원에 갔을 때 의사에게 가장 중요한 정보가 됩니다. 삼십구 도가 넘는 고열이 지속되고 온몸의 근육이 비명을 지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독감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Many people worry about kidney disease, but understanding the early signs and how we can manage them is the first step toward a healthier life.
독감 증상이 의심될 때 병원에 가기 망설여진다면 약국에서 독감 자가진단 키트를 구매하여 사용해보세요.
Many people worry about kidney disease, but understanding the early signs and how we can manage them is the first step toward a healthier life.
초기 진단 후 빠르게 병원을 방문하여 항바이러스제를 처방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주저하는 단 몇 시간이 폐렴으로 가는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Many people worry about kidney disease.
진단 키트를 사용할 때 느껴지는 약간의 불편함은 나중에 겪을 독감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독감 유행 시기입니다. 손을 자주 안고 마스크 착용 등 개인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하여 독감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외출 후 코 세척이나 가습기 사용을 꾸준히 실천하고 계신가요?
시기입니다. 손을 자주 안고 마스크 착용 등 개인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하여 독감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이 작은 실천이 올겨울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시기입니다. 손을 자주
이 세 가지 지침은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니라 제가 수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깨달은 생명을 지키는 실전 매뉴얼입니다. 결론, 오늘 영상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독감에 대한 수십 년간의 오해를 벗어던지고 스스로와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강력한 지식을 얻으셨습니다. 올겨울 독감 대유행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작년보다 삼 배 이상 폭증했고 유행 시기는 두 달이나 빨라졌습니다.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요약해드립니다. 일. 독감 백신은 삼가든 사가든 안전성과 효과가 충분합니다. 유행 전에 반드시 지금 당장 접종하세요. 접종 시기를 놓치는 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This flu strain is dangerous.
이.
Wash your hands frequently and avoid crowded areas.
독감은 감기가 아닙니다. 삼십팔 도 이상 고열, 극심한 근육통이 오면 사십팔 시간 골든타임을 사수하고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We must act now to prevent further spread. Flu strain is dangerous. Wash your hands frequently and avoid crowded areas.
나으려니 하는 아니란 생각은 금물입니다.
We must act now.
삼. 백신 외 세 가지 비밀. 지비타민 D 보충, 코 세척, 실내 습도 육십 퍼센트 유지로 코와 폐의 면역 장벽을 이중, 삼중으로 강화하세요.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이 영상을 끄고 잊고 있었던 비타민 D를 복용하세요. 그리고 집안의 가습기 필터를 확인하고 실내 습도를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맞추세요. 이 사소해 보이는 행동 하나하나가 올겨울 여러분의 가족이 독감으로 고통받지 않게 하는 가장 강력한 울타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더 깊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겨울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